고전게임 동급생 일 사 일차 공략. 팔월 십삼 일 수요일 아홉 시 방 안에서 창밖을 보면 레이코가 마당을 쓸고 있다. 아홉 시 십오 분 앞집 대문에서 마타로를 만난다.
앞집 유부녀에게 작업 걸 생각이야? 가서 공부나 하라고.
열 시 집 앞에서 쿠루미를 만난다.
조금 다정하게 말할게.
쿠루미는 마코에게 상담하러 간다고 한다. 열한 시 회사 앞에서 쿠루미를
이쪽 길을 걷는 걸 좋아해요.
만난다. 열한 시 삼십 분 수영장에서 카즈야를 만난다.
너 같은 사람한테 왜 내가 신경 써야 하는데?
양호쌤에게 상담하러 왔어.
열한 시 사십 분 양호실에서 마이를 만난다.
그래, 무슨 일이야?
열두 시 체육창고에서 사토미를 만난다. 열두 시 이십 분 방송실에서 미사를 만난다.
여기서 미호를 봤니?
열두 시 사십 분 학교 옥상에서 미사를 만난다.
에서 미호를 봤니? 미호한테 껄떡대지 마.
한 시 십 분 방송실에서 켄지를 만난다.
방송부 여자애들한테 작업 걸러 온 거야?
한 시 사십 분 체육창고에서 켄지를 만난다.
방금 아버지와 식사 약속을 잡았어.
두 시 사십 분 병원에서 카즈야를 만난다.
그곳에서 냄새가 나면 성병이 있을지 몰라.
두 시 오십오 분 꽃집에서 미호를 만난다.
어떤 꽃을 드릴까요?
세 시 십 분
약국 알바가 지겨워. 나가서 놀고 싶어.
약국에서 마코와 아코를 만난다. 아코와의 데이트를 얻어낸다.
난 마코야. 아코와 데이트하고 싶다고? 내가 약국을 볼 테니 데이트하고 와. 고마워, 언니.
세 시 이십오 분 카페 앞에서 미호를 만난다.
응? 응? 왜? 응?
여자의 적은 여자다.
아까겐 아저씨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네.
네 시 이십오 분 찻집에서 아코와 커피를 만난다.
그렇다고 내가 질투한 건 아니야.
아코가 마시는 커피가 삼백 엔이고 히로미가 먹은 파르페는 이천 엔이다.
혹시 내 다리를 훔쳐본 건 아니지? 이제 공원에 놀러 갈까?
네 시 사십 분 작은 공원에서 요시코를 만난다.
타쿠로, 이젠 연상에게도 껄떡대니? 넌 편식이 없구나. 아?
다섯 시 십 분 작은 공원에서 아코와 데이트를 한다.
엉덩이가 끼었어.
만난 지 두 시간 만에 키스까지 뽑아낸다.
흥분돼.
다섯 시 사십 분 아코는 부끄러워서 도망간다.
넌 카즈야를 어떻게 생각해?
여섯 시 이십오 분 시취역에서 쿠루미를 만다.
난 카즈야가 좋은 친구라고 생각해.
여섯 시 사십 분 시취역에서 마타로를 만난다.
넌 미호를 어떻게 생각해? 생각만 하면 잠이 안 와.
여기서 좀 더 친밀한 이야기를 나누러 왔어.
여덟 시 이십오 분.
타쿠로, 이 시간에 여기 오면 뭘 하자는 거야?
호텔 앞에서 카즈야와 쿠루미를 만난다. 어제 삥 뜯겼던 돈을 돌려받고 자러 왔다. 오늘은 아코와의 데이트를 상상하며 스스로를 위로하며 잠든다. K 드라마처럼 진도를 빼는데 삼 박 사 일이 걸린다.